네, 안녕하세요. 리뷰블TV 베가스프로16. 조금만 하면 아저씨만큼 할 수 있다. 예, 오늘 계속 뭐 아키텍처에 대해서 과정 또 한번 DVD 만드는 방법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뭐 간단하니까 한번 제가 그냥 간단한 영상 가지고 한번 타이틀을 만드는 과정을 그냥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영상을 이제 하나를 불러오셔서 이제 여러분들이 자, 이렇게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해서 자기가 설정 환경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메뉴 based 요걸로 해가지고 한번 제작을 해볼게요. 타이틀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기본 요 제공해주는 요거 말고 조금 더 때깔나는 백그라운드로 한번 바꿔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여기서 제공해주고 있는 거. 자, 여기서 조금 더 도심을 달리는 이제 자동차 이야기 뭐 이제 이런 걸 만든다 라고 생각하면 뭐 이런 거 괜찮겠네요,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더블 클릭 해주시면 건물 이렇게 쫙 이렇게 나와 있잖아. 요 상태인가 이제 백그라운드가 요걸로 이제 설정이 된 거야, 여러분들. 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원하는 영상이 있을 거 아니야. 만들어 놓은 영상, 그 샘플 영상을 여기다가 이제 불러와서 이제 여러분들이 부분 부분별로 이제 나눠줄 수가 있어. 세부적으로 메뉴화 시켜서. 자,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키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그 다음에 Insert Media라는 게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Insert Media 이렇게 눌러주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은 영상, 뭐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 요거다. 그냥 요걸로 할게요. 자동차 이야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요걸로 이제 한번 불러올게. 그러면 이렇게 영상이 이제 하나 이제 불러와졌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더블 클릭하면 영상이 지금 이게 들어왔잖아요, 여러분. 메뉴로 다시 가고 싶으시면 맨 위로 가셔서 메뉴 1 있죠. 요걸 이렇게 눌러주시면 원래 첫 페이지로 가는 거고, 요 눌러서 영상 Insert Media를 이제 요 작업 과정들이 여기 이제 하나씩 하나씩 쌓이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 그럼 요거 이제 영상 플레이 해보시면 여러분들 만드신 영상이 이렇게 나와. 전체 영상인 거죠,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전체 영상이 나오고 이제 메뉴 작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자, 뭐 selection 메뉴라고 하죠. Insert 이게 이제 전체 영상이라고 하면 selection 이제 메뉴를 이제 만들어주는 거예요. 디테일하게 여러분들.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 마우스 키를 딱 눌러주신 다음에 Insert Scene Selection Menu 요걸 눌러주시면 이제 메뉴 뭐 기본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뭐 6개로 나누고 싶으면 6개, 뭐 7개로 나누고 싶으면 7개, 뭐 이제 요런 것들을 요 link per page라고 해가지고 요거를 이제 설정해 줄 수가 있어. 뭐 예를 들어서 여기 기본 설정은 뭐 대부분 한 6개 정도 되고 scene selection menu 이렇게 해가지고 별도로 이제 디테일하게 달락달락 이렇게 잘라서 이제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설정해서. 자, 이거 그냥 우리는 그냥 5개까지, 3개까지만 하자. 여러분들. 영상이 짧은 걸로 하니까 뭐 3개 정도만 해서 나눠서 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 3개 정도로 해서 오케이 눌러주시면 scene selection이라고 이게 요게 이제 전체 영상이 되는 거고, 요게 이제 부분 부분 이제 볼 수 있도록 이제 세팅을 해주는 그런 영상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 볼 수 있게끔 해주는 페이지가 별도로 하나 생겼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Scene selection. 자, 그러면 요거를 이제 이름을 일단 바꿔줘야지 여러분들이 알기 쉬울 수 있으니까 Edit Text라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딱 눌러주시면 요게 이제 깜빡깜빡 거리죠. 지금 원래 영상 저 제목이 있었는데 C0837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 영상 클립 번호가 있었는데 요거를 이제 전체 영상으로 바꿔줄게요, 여러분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보기 편하시니까 전체 영상 이렇게 해가지고 한글로 이렇게 쳐주시면 자, 이렇게 바뀌었죠, 여러분들. 보시면 좀 굵은 영상으로 하고 여기 색깔도 변신시킬 수 있거든. 여러분들 흰색이 눈에 잘 안 띄니까 파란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파란색으로, 자, 파란색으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보이기 시작하죠. 그리고 글씨 사이즈, 폰 사이즈도 뭐 한 70까지는 너무 크구나. 한 24 정도까지 하셔야지 눈에 확 들어오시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눈에 들어오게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지, 여러분. 여기 전체 영상이 뭐 한 34초, 40초 되는 영상이야, 여러분들. 짧게 제가 한다고 말씀드렸잖아. 쉽게 쉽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뭐 6초, 8초, 9초, 10초까지, 10초까지 이 영상 핸들 꺾이는 데까지 한 씬을 만들어 주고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보면 Insert Scene Chapter Marker라고 돼 있잖아. 여기 이렇게 보시면 요거를 이제 한번 클릭해 줘. 그런 다음에 여기 이제 운전법 1 뭐 이렇게 쉽게 표기하기 위해서 insert 해준다. 씬을 나눠주고 있으니까 그렇게 표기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운전법 2 해가지고 insert marker 여기까지 서부터 또 끊어서 시작을 하겠다. 그러면 29초부터. 그러면 요거 insert marker를 딱 하면은 또 scene selector 이렇게 이름 변경할 수 있게끔 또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기다 이제 운전법 2 이런 식으로 해주면 요게 이제 세 번째 씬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첫 번째 씬은 이제 scene selection이라고 돼 있잖아. 이건 첫 번째 이제 처음에 시작이니까 자동으로 이제 설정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씬이 나눠 놓은 상태에서 메뉴에 가시면 전체 영상 여기 이렇게 눌러보셔. 전체 영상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서 오른쪽 마우스 키를 누르시고 Insert Scene Selection 메뉴라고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요 상태, 요거를 딱 누르시면 이렇게 아까 세 개로 설정해 준 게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요거를 OK 딱 누르면 scene selection 창이 이렇게 하나 더 뜹니다. 아까처럼 여러분들한테 제가 보여드렸잖아. Scene selection 메뉴를 만들 수 있는 거 이렇게 만들어졌잖아요, 여러분들. 이 상태에서 이걸 더블 클릭해봐. 그리고 이게 나눠져 있잖아요, 여러분들. 아까 여러분들이 쪼개 놓은 상태가. 자, preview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자, 요게 이제 DVD 플레이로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이제 보여지는 그런 화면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지금 운전법 2를 누르면 영상이 이렇게 시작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이제 리모컨에서
안녕하세요. 리뷰블 TV 비디오.
이렇게 다시 누르고 close 하면 다시 원 화면으로 가고, 다시 이제 selection 여기 3번부터 만약에 내가 이게 이제 리모컨이라고 치면 이거 이제 3번부터 보고 싶다 그러면 3번을 이렇게 딱 눌러주시면 3번 영상부터 이렇게 플레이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편리하게 이렇게 영상들을 잘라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타이틀을 만들 수가 있는 거지, 여러분들. 우리 영화나 이런 거 DVD 구매해서 사보시면 이런 형식으로 이렇게 제작이 되잖아요, 여러분들. 자, 그래가지고 이제 이런 거 글씨도 scene selection으로 이렇게 그거 하고 싶지 않으면 뭐 여러분들이 원하는 자막으로 바꿔주시면 되시고, scene selection에 들어가셔서 좀 더 이렇게 여기 아까 보면 챕터 이름도 한글로 이렇게 바꿔놓고 싶으면 아까 edit text 해가지고 바꿔주시면 돼. 똑같이 해가지고 1 해가지고 운전법, 운전법 요거 1, 2 이렇게 해가지고 해놓은 게 훨씬 낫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이제 세 개의 scene selection으로 나눠서 편리하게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데를 즉각적으로 이제 찾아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만들어 갈 수 있다는 거지, 영상을. 그래서 이 화살표를 눌러주시면 이 화살표도 이렇게 클릭해서 끌고 다니시면 자, 여러분들이 보기 편한, 그러니까 누르기 편한 데다가 이렇게 설정을 해 주실 수가 있어. 다 모든 그런 것들을. Scene selection도 이렇게 자막도 바꿔줄 수 있고요. 자막도 하나 넣어 주실 수 있잖아. 자동차 운전법 이런 식으로 운전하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딱 해 놓으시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눈에 그냥 단순하게 영상만 이렇게 보시는 게 아니라 꾸며줄 수가 있는 거지, 여러분들이. 대충, 응? 씬을 이렇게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부분 부분. 요것도 이제 위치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쁘게 클릭해 가지고 원하시는 위치에다 갖다 놓으시고 사용해 주시면 이렇게 위치 조정도 가능하고요. 자, 그래서 다양한 타이틀을 이렇게 쉽게 쉽게 만들 수 있다. 제가 뭐 대부분의 DVD 뭐 프리미어에서도 제공되는 거고 아키텍트를 또 이렇게 툴을 authoring tool도 사용해보고 그랬는데 베가스에서 지원해주는 이 툴이 가장 편하더라고요, 여러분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한번 마커 전체 영상에서 단락별로 이렇게 씬을 나눠서 이렇게 볼 수 있게끔 한번 편집해 봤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한번 따라해 보시면 쉽게 아, 대충 이런 원리로 요 아키텍트가 운영이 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고 배워 가시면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여기까지 일단은 아키텍트 DVD 만드는 과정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리뷰TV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